오늘 티라미수는 팔아도 될 만큼 정말 정말 맛있게 만들었는데요. 오늘 만든 티라미수를 연말 선물로 친구에게 선물했더니 정말 좋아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면 티라미수 안에 있는 레이디 핑거의 부드러운 식감과 커피에 적셔진 조화로운 맛에 감탄하시게 될 거예요. 레이디 핑거부터 천천히 만들어 볼 예정이니까요. 오늘도 같이 영상 보시면서 같이 만들어 봐요. 그럼 let's go! 먼저 레이디 핑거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차가운 계란을 흰자, 노른자로 나눠주세요. 흰자는 먼저 머랭을 쳐줄게요. 휘핑기로 계속해서 휘핑해줍니다. 거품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설탕의 반을 넣어줄게요. 계속해서 휘핑을 해주시다가 조금씩 흰 거품이 많이 일어나면 마지막 설탕을 넣어주세요. 레이디 핑거를 만들면서 왜 머랭을 치냐고요? 밀가루를 발효하는 방식이 아닌 머랭을 쳐서 좀 더 푹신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머랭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좀 더 단단할수록 반죽이 퍼지지 않으니 단단한 머랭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물결이 생기기 시작하면 껐다가 키면서 확인해 줄게요. 이렇게 뿔 모양이 생길 때까지 쳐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머랭 위로 남은 노른자를 넣어 한 번 더 섞어줍니다. 머랭에 노른자가 다 섞였다면 박력분을 채쳐서 넣어줍니다. 머랭을 친다고 휘핑기를 계속해서 잡고 있었더니 팔이 너무 아팠는데 반자동 체망으로 인해 훨씬 덜 아파서 좋았어요. 반자동 휘핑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주걱으로 가루를 조심스럽게 섞어줍니다. 11자를 그리며 머랭이 꺼지지 않게 조심해서 섞어줄게요. 이렇게 다 섞인 반죽은 짤주머니에 넣어주세요. 무스링에 슈가 파우더를 묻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일반적인 레이디 핑거는 길다란 모양이지만 저는 미리 미니 도시락 틀에 맞는 모양으로 만들려고 무스링을 준비했어요. 한 개 한 개씩 만들려면 또 잘라야 해서 틀을 이용해 바로 넣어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반죽 위로 슈가 파우더를 덮어주시고 미리 예열해둔 오븐에 170도 10분간 구워줄게요. 레이디 핑거 쿠키를 식혀줄 동안 커피 시럽을 만들어줄게요. 뜨거운 물에 커피가루와 설탕을 넣어 커피 시럽을 만들어줍니다. 커피 시럽을 식혀줄 동안 마스카포네 크림치즈를 만들어줄게요. 마스카포네 크림치즈를 주걱으로 풀어주고 생크림을 만들어줄게요. 생크림은 차가운 생크림을 쓰셔서 휘핑해주세요. 생크림이 없으시면 휘핑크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생크림에 설탕을 두 번 나눠서 넣고 휘핑해줍니다. 생크림은 많이 단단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차피 마스카포네 치즈와 섞을 예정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너무 단단하지 않게 생크림을 만들었지만 괜찮습니다. 얼른 마스카포네 치즈를 섞어줄게요. 한꺼번에 넣으면 섞이지 않아 마스카포네 치즈를 조금 넣어 먼저 섞어주고 마스카포네 치즈를 다 넣고 완전히 섞어줄게요. 이렇게 만든 마스카포네 치즈는 짤주머니에 넣어줍니다.
밑에 종이 호일을 깔아주고 무스링을 올린 후 레이디 핑거를 커피 시럽에 담궈 앞뒤로 묻혀줍니다. 레이디 핑거를 무스링 안에 넣어주고 그 위로 마스카포네 치즈를 짜줍니다. 그 위로 다시 레이디 핑거를 올려주고 그 위로 다시 마스카포네 치즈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티라미수는 냉장고에서 3시간 이상 굳혀줄게요. 그리고 굳혀진 티라미수를 꺼내 코코아 파우더를 체에 쳐서 뿌려줍니다. 그리고 조심해서 무스링을 빼줄게요. 겉을 스팀 타올로 살짝 열어주면 더 잘 빠져요. 코코아 파우더로 다 튀고 난리 났지만 종이 호일에 묻은 코코아 파우더를 살짝 정리해주고 도시락통에 옮겨주면 티라미수 완성! 오늘도 토킹타임을 가져볼게요. 벌써 내년이 코앞으로 왔어요. 또 한 살 먹는다는 게 믿기지 않는데요. 여러분들은 새해 소망하고 있는 목표가 있나요? 저는 주 3회 이상 운동하고 유튜브 꾸준히 영상 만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올리기 등등이 있는데요. 이번 연도엔 일이 잘 풀리지 않아 힘들었던 나날들이 많았었는데 내년부터는 좀 더 힘을 내서 해보려고 합니다. 1월 1일날 일출 보면서 저희 소망도 빌어보려고요. 여러분들도 각자의 힘듦이 있겠지만 이 힘듦은 언젠가 지나가니까요. 더 좋은 날들을 위해서 오늘도 힘내보시고요. 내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베이킹을 하며 여러분들과 소통해 나갈 테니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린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